안녕하세요, 데일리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맥북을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맥북을 구매해서 기존 맥북 에어를 중고 장터에 판매하기 위해서 초기화를 시켜야 되는데 초기화하는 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초기화 하셔야 되는 분들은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비밀번호를 눌러주고요.
아니, 이거 범프TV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찍는 거예요. 자, 화면으로 넘어왔죠. 그런 다음에 마우스를 포맷을 해보겠습니다.
뭐래요?
여기서 이 맥에 관해서 들어가서 추가 정보 눌러주고 여기에서 일반 들어가주고요. 일반에서 전송 또는 재설정이 있습니다.
뭐래요?
여기에서 모든 컨텐츠 및 설정 지우기가 있습니다. 맥의 모든 파일을 지우기 위해서 이걸 여는 겁니다. 지우기 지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냐면 맥을 모두 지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애플에서 시스템 설정, 사이드바에서 일반 아래로 스크롤 할 수 있고 전송 또는 재설정 하면은 아예 초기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걸 누르면 관리자 번호에 비밀번호를 넣으라고 합니다. 비밀번호를 한 번 더 눌러주고 잠금 해제해서 모든 콘텐츠 및 설정 지우기가 있고요. 이 중에서 다 지워집니다. 계속을 눌러주면 되고요. 로그아웃을 할 거면 비밀번호 눌러주라고 하고요. 비밀번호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애플 아이디. 그러면 동기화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뜨죠. 계속 돌아가는 거에 잘 돌아가는지 한번 지켜보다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요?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계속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계속 보면은 돌아가는 게 보이죠? 이게 다 돼야지만 초기화를 시킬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암호를 한 번 더 눌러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암호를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여기서 허용을 하라고 합니다. 번호를 눌러주라고 하는데 714 그래서 모든 컨텐츠를 다 지우겠다 이렇게 눌러줍니다. 계속 돌아가고 있죠? 네, 이러고 화면이 꺼집니다. 화면이 꺼지는 거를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애플 로고가 켜지고요. 애플 로고에서 프로세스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모든 걸 지우고 초기화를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몇 번 꺼졌다 켜졌다가 반복되고요. Active Mac이라고 뜹니다. Select Wi-Fi, Recovery Assistance가 뜨고요. 그래서 재시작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 애플 음악이 들립니다. 그리고 다시 재부팅을 시작하네요. Select Wi-Fi from menu or attach network cable process 라고 뜨고요. Korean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한국어 3불씩 그리고 와이파이를 turn off 무조건 해야 되나? 와이파이를 turn on 하고 join other Wi-Fi. 이건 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와이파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0x Your Mac is activated. 57초 후에 재시작하세요. 재시작. 그럼 또 켜졌다가 꺼지고요.
우리가 꿈꾸던 그곳.
네, 이렇게 모든 시작 화면까지 잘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맥북 초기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중고나라이나 당근마켓에 파실 때 초기화를 하는 방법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